좋아서 레티로 호수도 꽤 예뻐. 토이스토리 오늘 날씨가 오랜만에 좋아서 어둠이죠. 좋아서 레티로에 그림 그리러 갈 거예요.
There's an art to changing. That I'm the potter and the clay.
우와. 진짜 겨울에 레티로 호수도 꽤 예쁩니다.
The painter
대신 너무 추워가지고 보트는 못 탄다는 거. 나룻배는 못 탄.
that I sculpt away. Every stroke of brush, every finger's touch is a rosy cheek of a love-struck
완전 겨울에 레티로 호수. 겨울에 완전 별 볼 일 없다 이랬는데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아요. 진짜 이쁨.
You're painting Frida Kahlo, lead the muses like Apollo, all the colors layered on kaleidoscope.
저의 그 New Year resolution 중 하나인 그림 졸라맨에서 벗어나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 스케치북 샀어요. 이렇게 약간 감성 있게 이런 북이고요. 지금 여기서 크로키를 3번 크로키를 할 건데요.
네, 그리고 집에 가나요? 네, 삼겹살에 팔도비빔면 먹으러 가야 하니까.
<laughs> 빨리 가야 돼요. 야, 3분 재줘야 돼? 간다.
아니, 아직이야, 아직이야.
아직이야?
3분이지? 시작하겠습니다.
Patience is a peerless craft. It's wonderful.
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나쁘지 않아.
끝났습니다.
나쁘지 않아.
진짜 환상을 다 깨버리는 느낌. 어쩜 좋아, 어쩜 좋아.
아니야, 이게.
You're painting Frida Kahlo.
이렇게 초록 매실에 삼겹살에 버섯에 양파에 팔도 비빔면까지. 머리를 꽉 올려 묶어가지고 얼굴이 팅팅 부었네요. <laughs> 여러분, 저는 스페인에서 염색을 하러 갑니다. 외국에서 염색이라니 참 악명이 높은데요. 과연. 또 2차로 이걸 얹어주시네. 머릿결이 걱정되기 시작했어요. Qué guapa el pelo. <laughs> Sí. 머리가 너무 예쁜데요? 근데 지금 제 얼굴이 너무 심각해서 일단 나중에 다시 찍을게요.
우와. 근데 진짜 서점 같은데. 아, 여긴 좀 카페 같다. 응. 여기서 굉장히 많이 먹는 café con leche. 여기 커피 잘하네. 맛있다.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. 어떡하죠, 여러분? 근데 이 앞머리가 <laughs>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완전 여기 영화인을 위한 카페 느낌이에요. 마음에 들어. 막 뭐 찍기도 하고 그럽니다. 아, 나 진짜 이제 정답 알았어.
진짜 한번 기다려봐.
<laughs> 아닌데? 야, 너 잘못 말한 것 같은데, 이거?
6529.
6529? 투 스트라이크 투볼.
아, 나 안 할래.
<laughs> 야, 7319.
아니야, 3 스트라이크 1 볼.
어? 이게 아니라고? 아니, 야, 너 잘못 말했다.
너도 지금 뭔가 잘못 말했다.
야, 나 진짜 맞췄다. <laughs> 너 빨리 물어봐라. 이거 아니면 나 이제 우리 밝혀야 돼. <laughs> 잘못된 베이스볼 게임에 의해 지금 27분째 하는 중. 입술까지 뜯으며 한창 집중하는 그녀.
아, 이거 말이 안 돼, 이거.
내 연습장. 4527. 투 스트라이크, 원 볼, 원 파울. 나 간다. 나 간다. 7309.
아, 도대체 뭔데? 아니지, 말이 안 되는 4589를 너가 투볼이라고 해줬잖아.
4589가 어딨어?
투 스트라이크 투볼이라고 해줬잖아.
응, 4589.
아니지, 그럼.
맞지? 4랑 9가 투 스트라이크, 5, 8 없잖아. 투볼 맞지?
472 그럼.
<laughs> 닫았을 거야. 거기 해지면 위험하대. 마약하고 그런데. 오랜만에 오는 왕궁. 왜? 감바스 하프를 시켰습니다. 여기 하프는 진짜 하프 맛보기니까 조심하시길. <laughs> 이 patatas에 그리고 pimienta, secreto ibérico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Muchas gracias.
아니, 이거 진짜 맛있어. 진짜 감동의 맛이야. 얼른 먹어보길 바라.
그 정도야? Gracias.
Gracias. Vale, gracias.
아,
Okay. 왜 안 찍히고 있지?
찍히고 있어.
아, 진짜? 자, 여기 오면 여러분 이렇게 시키세요. pulpo랑 ibérico랑 gambas 아니면 버섯 리조또. 픽사 전시회를 하는 곳입니다. 오, 떴다. <laughs> 이렇게 여기서 비디오를 보고 들어갑니다. 설렌다. 여러분, 이게 날아가는 집 아니랍니다. 토이스토리. 우와! 저 지구본이 너무 귀엽다. 토이스토리 살러. 이 침대가 킥이에요.
캐릭터 누구였어?
약간 말눈 강인데?
우와, 이게 뭐야? 아, 그 열차. 근데 별로 안 예쁜데? <laughs> 왜 레트로야, 근데?
몰라. 왜 레트로인지 알겠어. 영화 기차가 물로 생겼거든. 그래서 레트로인 것 같아.
야, 똑똑하다. 야. 감정 컨트롤. 그리고 이렇게 있는 감정 조각들. 이런 알록달록함 너무 좋아. 라따뚜이. 와, 야, 냄새 봐, 냄새나. 냄새나.
와, 아니 이거 냄새가 장난 아니야.
봐봐. 여기.
모자 안에.
<laughs>
다음 코코야.
Que mi gran recuérdame. No llores, por favor.
메xico. 야, 냄새도 미쳤어. 우와. 너무 잘 꾸며놨다, 이거. 우와.
우와, 이게 너무 신기해.
저 아기들이 너무 귀엽다.
언니, 언니, 언니.
일주일 만에 훠궈를 또 먹으러 오다. 이것도 진짜 좋아해서 영업 많이 했어. 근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. 오늘은 어학원을 처음으로 가는 날입니다. 준비하는 중.
난이도. 난이도.
그렇지, 어. 바로 그거야. 다 왔어. 위에 하나 있어, 왼쪽에. 작은 거. 그렇지. 됐어. 어, 됐어. 오, 오른쪽 거. 오른쪽 위에를 잡아야 돼. 그렇지.
너무 높아.
그러니까 그 왼발을 일단 바깥.
왼발 저기 밑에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아니, 오른쪽 거, 더 오른쪽. 그렇지. 이제 올려. 그렇지. 이제 왼발을 위로 바꿔. 왼발을 올려야 돼.
하나, 둘, 셋. 아이고.
어, 예. 허리를 위로, 오른쪽으로 밀어. 그렇지. 그렇지. 됐어.
오, 미쳤다.
이렇게 벌리지 않고 이렇게 살짝 어깨를 좀 앞으로 하고 그렇지. 그렇게 해서 이제 올려. 어, 그렇게. 이렇게 하고.
더 빡센데?
그렇지.
난 이게 좋은 것 같아.
어깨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좀 무거우니까 힘이 안 가요.
오랜만에 하니까 힘들다.
스트레칭 타임.
어떤 거 보세요?
좋아하는 건물. 오늘은 제발 음료 성공하기를.
아, fresa 먹어야 돼. Fresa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오빠는 그 음료 뭐가 제일 맛있어?
나는 그 zanahoria 이 들어있는 거.
아, 진짜?
오렌지랑.
아, 그거 나도 먹어봐야겠다.
나도. 어니스트 그린은 pollo piri piri가 국룰이다. 진짜 이거 한 덩이 맞나요? 그래서 extra protein으로 하나 더 시켰습니다. 저 멀리 밝게 비치는 이제 보인다. 이.
Swear it was yesterday that we were on our first date, and I kept the wristband. Swear it was yesterday that you said you thought we were fate, but now you're holding her hand.